안희정 전 지사와 권선택 전 시장의 사면 복권을 요청한다. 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! 사면하라!
우리는 안희정 전 지사와 권선택 전 시장의 사면 복권을 요청한다. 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, 사면하라.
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! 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!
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, 사면하라, 사면하라.
우리는 안희정 전 지사와 권선택 전 지사의 사면 복권을 요청한다. 안희정과 권선택을 사면하라.
우리는 안희정 전 지사와 권선택 전 시장의 사면 복권을 요청한다. 안희정, 권선택을 사면하라.